주 예수님, 죄는 분상과 맞습니다.
누구든지, 오, 누구든지,
주 예수님, 죄는 분상과 맞습니다.
아멘. 먹으세요.
형제님들, 형제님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형제님들, 형제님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마다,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마다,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마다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마다
각 사람이 찬송시를 가지고 있고,
각 사람이,
찬송시를 가지고 있고,
각 사람이 찬송시도 가지고 있고,
가르침을 가지고 있고, 가르침을 가지고 있고, 계시를 가지고 있고, 계시를 가지고 있고,
가르침을 가지고 있고, 가르침을 가지고 있고, 계시를 가지고 있고, 계시를 가지고 있고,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고,
아멘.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고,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고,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고,
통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역.
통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모든 것이 건축을 위하여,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하십시오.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하십시오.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하십시오.
아멘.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하십시오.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우리 거 먹어야지. 자, 예레미 팔, 팔 주 이 일.
예레,
어, 예레미야,
예레미야서에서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경륜과 그분의 분배.
아멘. 예레미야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경륜과 네, 야, 데리가 거기 없어. 주 예수님, 읽으세요.
아멘. 예레미야서 십칠 장 칠 절은 팔 절, 칠 절과 팔 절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 자신의 신뢰가 여호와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물가에 옮겨 심어진 나무 같아서 그 뿌리를 시냇가로 뻗어 <laughs> 서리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잎이 항상 무성하여 가뭄, 가뭄해에도 열, 염려하지 않고 열매 맺기를 그치지 않으리라 라고 말한다.
왜 이래? 아유, 똑바로 읽어. 다시 이 번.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야!